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이효석 기자 등호사인 이대목동병원 신생아 연쇄 사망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은 이번 주에 신생아 중환자실 진료 및 감염 위생관리 실무를 맡은 전공의들을 차례로 소환 조사한다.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이일 이대목동병원 소아청소년과 소속 일 년차 레지던트 전공의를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다. 경찰에 따르면 이대목동병원 소아청소년과에는 일에서 사 년차 레지던트인 전공의가 열네 명가량 있다. 이 중 신생아 중환자실을 전담하는 전공의가 두 명이고 이들을 포함한 전원이 하루에 두 명씩 돌아가면서 신생아 중환자실 당직을 선다. 신생아 연쇄 사망 사건이 발생한 지난달 십육일 밤에는 신생아 중환자실 전담 전공의 한 명과 전담이 아닌 전공의 한 명이 당직을 섰다. 신생아 중환자실을 전담하지만 이날 당직은 아니었던 다른 전공의 한 명과 사건 당일 당직자 두 명 등 세 명이 전공의 중에서 주요 조사 대상이다. 경찰은 조만간 이들을 차례로 불러 신생아 중환자실 감염 위생관리 책임과 사망 전날부터 당일까지 진료 상황을 조사할 계획이다. 이들 소환에 앞서 이번 주에는 나머지 전공의들 중 육, 일곱 명이 하루에 일두 명씩 소환돼 신생아 중환자실의 평소 위생관리 실태와 전공의들의 책임 및 의무사항 등에 관해 조사받는다. 이일 소환된 일 년차 전공의는 이날 세 번째로 소환됐다. 지난주에는 이 년차인 전공의 두 명이 소환 조사를 받았다. 경찰은 이날 신생아 중환자실 소속 간호사 한 명도 소환해 조사 중이다. 이 간호사는 당일 새벽부터 낮까지 근무자여서 밤에 일어난 사망 사건은 보지 못했지만 신생아들의 사망 이전 상태는 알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. 경찰은 지난주 간호사들에 이어 이번 주에 전공의들 위주로 조사하는 데 이어 이르면 다음 주께 최종 관리 책임자들인 교수급까지 소환 대상을 확대할 방침이다. 경찰 관계자는 신생아들 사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면서 부검 결과는 이달 중순께 나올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. 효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일월 이일 십이 공칠 송고.